새벽 2시, 텅 빈 사무실에서 형광등만 윙 울었다. 야근을 끝낸 남자는 파티션 너머 빈 의자를 한번 보고 스마트폰을 켰다. 화면에 떠오른 건 잔고 알림. 월급은 들어왔는데 숫자는 이상하게도 늘지 않았다. 그는 숨을 삼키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혹시 여러분의 월급 지금 어디에 잠들어 있나요? 그 한 문장이 마치 경보처럼 사무실에 튕겨나갔다. 그의 통장은 은행 보통예금이었다. 연 0.1%라는 작은 글씨가 밤새 모니터 빛에 더 선명해졌다. 커피 머신이 마지막 숨을 토하듯 딸깍거렸고 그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남자는 계산기를 열었다. 1천만 원을 1년 동안 그냥 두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숫자는 차갑게 대답했다. 이자가 들어왔다 싶으면 도둑이 든 것처럼 줄줄 새는 느낌. 그게 바로 기회비용이었다. 그는 알고 있었다. 더 높은 금리를 주는 곳이 있다는 걸. 그런데도 손이 멈췄다. 증권사 앱은 왠지 복잡하고 낯설어서. 익숙함이 만들어낸 관성의 법칙, 그리고 손실을 합리화하는 인지부조화가 그의 손목을 잡아당겼다. 문득 키보드 틈에서 500원짜리 동전 하나가 굴러나왔다. 먼지를 뒤집어 쓴 채 빛도 못 보던 동전. 남자는 그걸 손바닥에 올려두고 웃지도 못한 채 속으로 말했다. 이 작은 걸 우습게 보면 큰 돈도 결국 이렇게 자겠지. 화면 속 댓글창은 둘로 갈렸다. 은행이 제일 안전해. 아니, 돈이 쉬면 내가 손해야. 공개적 논쟁이 벌어지는 사이 남자는 통장 안의 돈을 잠자는 월급이라고 불렀다. 그때 알림 하나가 더 떴다. 같은 팀 동료가 보낸 메시지였다. 나 CMA로 바꾸고 매일 이자 쌓이는 거 보니까 진짜 돈이 일하더라. 남자는 잠깐 웃었지만 곧 웃음이 사라졌다. 매일 쌓인다는 그 말이 마치 자신만 멈춰선 것 같은 조급함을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는 손가락을 화면 위에 올렸다. 오늘 밤 이 돈을 깨우지 않으면 매일도 똑같이 잠든 채로 있을 거라는 예감이 사무실의 침묵보다 더 무거웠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미로를 조금 올렸다. 도심의 불빛은 새벽에도 꺼지지 않았고 그 불빛 아래서 통장 속 숫자도 잠들지 않는 척 하고 있었다. 남자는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다. 연 0.1%. 그리고 그 옆에 1천만 원을 적었다. 계산은 단순했지만 결과는 잔인했다. 1년을 통째로 맡겨도 세전 이자는 겨우 10,000원 남짓. 커피 한두 잔 값이었다. 그가 입술을 깨물었다. 돈이 들어왔다 싶으면 도둑이 든 것처럼 줄줄 새는 이유가 갑자기 감정이 아니라 숫자로 보이기 시작한 것이다. 그 순간이 오늘의 주요 사건이었다. 숫자가 사람을 움직이게 만드는 순간. 그는 화면을 돌려 동료에게 보여주듯 중얼거렸다. 이게 기회비용이야. 어떤 사람은 이 말을 과장이라 하고 어떤 사람은 냉정한 현실이라 했다. 공개적 논쟁은 늘 같은 지점에서 갈렸다. 안전이 먼저냐, 효율이 먼저냐. 그는 답을 강요하지 않았다. 다만 숫자가 말하는 손실만은 숨길 수 없었다. 놀랍게도 그가 놓치고 있던 부가적 디테일은 따로 있었다. 보통 예금은 이자를 주긴 해도 대개 월이나 분기처럼 한 번에 정산되는 느낌이 강했다. 반면 그는 어디선가 들었던 말을 떠올렸다. CMA는 단 하루만 넣어도 그 하루가 흔적을 남긴다. 매일 쌓인다는 표현이 완전히 정확한 방식은 상품마다 다를 수 있지만 최소한 1단위 계산이라는 구조 자체가 돈을 깨어있게 만든다는 점은 선명했다. 그는 다시 메모장에 적었다. 연 3%라면 30만 원. 조건에 따라 더 높거나 낮을 수 있지만 체감은 분명했다. 연 0.1%와의 간극은 작아 보이지 않았다. 그 간극을 무시하는 건 행동경제학에서 말하는 현상 유지 편향, 익숙한 선택을 유지하려는 습관과 닮아 있었다. 남자는 스스로를 비웃듯 짧게 말했다. 편해서 놓친 돈이네. 그리고 손가락이 다음 계산을 향해 움직였다. 이제 그는 얼마를 잃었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멈춤을 끝낼지를 보기 시작했다. 그는 메모장을 접고 휴대폰을 다시 쥐었다. 화면에는 계좌 개설 버튼이 떠 있었지만 손끝이 닿기 직전에 멈칫했다. 증권사 앱은 왠지 복잡하고 낯설어서.
방금 전까지 숫자에 분노하던 사람도 익숙함 앞에서는 순식간에 약해졌다. 이게 바로 관성의 법칙이었다. 그는 알고 있었다. 연 0.1% 수준의 이자를 주는 은행 보통예금 계좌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돈을 잃고 있다는 사실을. 그런데도 행동은 멈췄다. 사무실 밖 복도에서 자동문이 닫히며 철컥 소리가 났다. 그 소리에 그는 괜히 어깨를 움츠렸다. 머릿속에 두 개의 목소리가 부딪혔다. 그래도 은행이 안전해. 하지만 최소 20만 원 이상의 이자를 허공에 날려버리는 셈이잖아. 서로를 밀어내는 그 충돌을 학자들은 인지부조화라고 부른다. 편안함을 지키려는 마음이 손실을 합리화하며 나중에로 미루는 순간이다. 그는 스스로에게 변명 리스트를 벗다. 앱 설치가 귀찮다. 인증이 번거롭다. 혹시 실수로 투자 버튼을 누를까 무섭다. 막연한 두려움이 더 높은 금리를 포기하게 만드는 심리적 장벽으로 작용하는 장면이 그의 손바닥에서 그대로 재생됐다. 은행 앱을 열어보니 우대금리 조건이 줄줄이 붙어 있었다. 급여 이체, 카드 실적, 자동이체, 한도. 그는 피식 웃었다. 조건을 채우는 자신감보다 지금 그대로 두는 편이 마음이 편했다. 그 선택을 행동경제학은 현상유지 편향이라 부르고 손실회피는 그 뒤에서 조용히 고개를 끄덕인다. 그러다 문득 메시지 하나가 다시 떠올랐다. 매일매일 이자가 붙고 그 이자가 다시 원금이 되어 다음날 또 다른 이자를 낳는다. 그 말은 과장이 섞여 있어도 돈이 쉬지 않는다는 핵심은 정확했다. 그는 알림음을 꺼두었던 탓에 휴대폰이 진동만 남긴 채 손바닥을 톡톡 두드리는 걸 느꼈다. 마치 지금 하라는 재촉 같았다. 남자는 한숨을 길게 내쉬고 화면 밝기를 올렸다. 그리고 결심하듯 말했다. 오늘은 CMA가 좋으니 만드세요가 아니야. 2026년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내 돈을 단 하루도, 단 1초도 쉬지 않고 일하게 만드는 현금 관리 시스템을 만드는 거지. 그는 손가락을 천천히 내렸다. 버튼이 눌리는 순간 관성은 작은 진동처럼 깨졌다. 버튼을 누르는 순간 휴대폰 화면이 잠깐 하얗게 번쩍였다. 지문 인증이 끝나자 조용한 진동이 손끝을 타고 올라왔고 남자는 마치 큰 결정을 계약서에 서명하듯 숨을 한 번 멈췄다.
증권사에서 만드는 종합자산관리 계좌. 안내 문구가 뜨자 그는 속으로 되뇌었다. 이른바 증권사판 파킹통장. 은행의 수시 입출금 통장처럼 쓰면서도 현금을 그냥 주차시키는 게 아니라 굴리는 구조라는 설명이 뒤따랐다. 주요 사건은 그 다음이었다. 월급 통장에서 첫 이체를 누르는 장면. 숫자 10면을 입력하는데 손이 아주 조금 떨렸다. 주변은 여전히 새벽의 적막이었다. 환풍기가 건조하게 돌아가고 복도 끝 비상등이 붉은 빛을 깜빡였다. 그 빛이 화면에 반사되자 그는 짧게 중얼거렸다. 돈이 알아서 제갈 길을 찾아 일하게 만든다. 그 시작이 여기구나. 전송 버튼이 눌리고 처리 중이라는 글자가 떠있는 몇 초가 이상하게도 길게 느껴졌다. 놀라운 디테일은 처리 완료 뒤에 숨어 있었다. CMA가 자동으로 기본값에 맞춰 설정돼 있다는 점이었다. 그는 메뉴를 훑다가 CMA 종류라는 항목을 발견했다. 대부분은 RP형으로 자동 설정. 작은 문장이 스치듯 지나갔다. 남자는 피식 웃었다. 사람들이 행동하지 못하는 이유가 복잡함만이 아니라 반대로 너무 쉬운 기본값에도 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다. 학술적으로는 디폴트 효과라고 부른다. 기본값이 사람을 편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더 나은 선택을 가로막기도 한다는 논쟁이 늘 따라붙는다. 동료에게서 다시 메시지가 왔다. 만들었어? 남자는 짧게 답했다. 음. 지금부터는 허브로 쓸 거야. 그 말은 과장이 아니었다. CMA를 가운데에 두면 월급 통장에서 CMA로, CMA에서 다시 투자 계좌로 현금 흐름이 한 줄로 정리된다. 그는 화면을 바라보며 속으로 확인했다. 이 계좌는 통장이 아니라 시스템이야. 그리고 아직 남아있는 불안. 예금자 보호는 되나요? 같은 질문이 머릿속에서 웅성거렸지만 지금만큼은 한 가지가 분명했다. 잠들어 있던 월급이 방금 막 눈을 떴다는 것. 그는 CMA 종류 메뉴를 눌렀다. 화면에는 네 갈래 길이 펼쳐졌고 그중 맨 위에 RP형이 기본값처럼 박혀 있었다. 남자는 안내 문구를 천천히 읽었다. 환매 조건부 채권. 말은 딱딱했지만 장면은 의외로 단순했다. 그는 상상했다. 새벽의 금융시장, 증권사가 누군가의 돈을 잠시 빌리고 그 담보로 국채나 우량회사채 같은 튼튼한 종이를 맡긴다. 그리고 약속한 날이 되면 다시 사가며 이자를 얹어 돌려준다. RP형은 그 약속을 구조로 만든 방식이었다. 주요 사건은 여기서 터졌다.
앱이 RP형 수익률 적용이라는 작은 알림을 띄우는 순간 그의 잔액 아래에 오늘 발생 수익이라는 줄이 미세하게 생겼다. 형광등 소리가 윙 하고 길게 늘어지는데 숫자는 그 소리와 반대로 아주 조용히 앞으로 나아갔다. 그는 저도 모르게 말했다. 그래, 이제라도 일해. 짧은 대사 하나가 혼잣말로 떨어지자 어색한 침묵이 잠깐 풀렸다. 단 하루만 돈을 넣어놔도 이자를 준다는 문장이 비로소 감각이 되었다. 놀라운 디테일은 RP가 그냥 이자 주는 통장이 아니라 담보를 끼고 움직인다는 점이었다. 그는 옵션처럼 숨겨진 설명을 눌러보았다. 담보가 충분해야 하고 담보자산의 신용도가 핵심이며 시장이 요동치면 담보가치 평가도 촘촘해진다는 문장이 이어졌다. 어떤 상품은 영업일 기준으로 계산되고 어떤 경우엔 특정 시간 이후 입금은 다음 날로 넘어갈 수 있다는 안내도 보였다. 그는 안전이란 말이 느낌이 아니라 조건들의 합이라는 걸 알았다. 하지만 머릿속 웅성거림은 멈추지 않았다. 담보가 있으면 100% 안전한가요? 라는 질문이 댓글창에서 튀어올랐다. 누군가는 은행이 답이라 했고 누군가는 구조적으로 더 나을 때도 있다고 맞섰다. 사람들은 큰 사고 뉴스 하나에 과하게 흔들리거나 반대로 지금까지 괜찮았으니 앞으로도 괜찮다고 단정하는 가용성 휴리스틱에 빠지기 쉽다. 그는 그 논쟁을 흘려듣지 않았다. 금융에서 완전한 무위험은 거의 없고 안전은 확률의 문제라는 사실, 리스크 프리미엄과 신뢰의 균형, 이 여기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았기 때문이다. 그는 다음 항목을 바라봤다. RP형의 밤샘 일터를 이해한 지금 다른 길들은 어떤 얼굴을 하고 있을까? 그는 화면을 아래로 넘기다가 MMF형을 눌렀다. 머니마켓 펀드, 즉 단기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펀드라는 설명이 뜨자 사무실의 환풍기 소리가 더 건조하게 들렸다. RP형이 약속된 이자를 받는 확정금리형에 가깝다면 MMF형은 펀드 운용 실적에 따라 수익이 달라지는 실적 배당형 상품이었다. 그의 머릿속엔 아까 했던 말이 되돌아왔다. 증권사가 그냥 공짜로 돈을 주는 건 아닐 텐데. 맞다. 여기서 그의 돈은 펀드 매니저의 손을 거쳐 하루짜리 초단기 채권, 기업어음 같은 자산으로 흘러가고 거기서 나온 수익이 돌아오는 구조였다. 주요 사건은 아침 뉴스의 알림이었다. 금리 인하 가능성. 그 한 줄이 뜨자 앱 속 예상 수익률이 아주 조금 내려앉는 듯 보였다. 그는 순간 숨을 들이마셨다. 이 차이가 작아 보이시나요?
계산은 간단합니다. 누군가는 웃으며 넘길 차이지만 단기 자금이 커질수록 그 미세한 흔들림은 체감이 달라진다. 그는 키보드 위에 손을 올려두고 숫자가 움직이는 것을 지켜봤다. 마치 영화에서 주인공이 폭풍 전에 고요를 보는 장면처럼 침묵이 길어졌다. 놀라운 디테일은 안정적 운용이라는 문장이 동시에 변동 가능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다는 점이었다. 금리가 올라갈 때는 RP형보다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해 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내려가면 수익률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안내가 조용히 붙어 있었다. 댓글창은 즉시 불이 붙었다. CMA는 무조건 안전한가요? MMF는 결국 펀드잖아요. 그래도 보통예금 0.1%보단 낫다. 논쟁의 중심에는 늘 같은 단어가 있었다. 안전, 그리고 효율. 사람들은 이런 순간 인지 부조화에 빠진다. 더 벌고 싶으면서도 흔들림은 싫다. 그래서 군중 심리가 증폭되면 이번엔 다르다는 집단적 환상이 만들어지고 반대로 작은 뉴스에도 과하게 움츠러든다. 남자는 결론을 강요하지 않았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제 그는 모른 채로 잠들게 두는 선택은 하지 않겠다는 것. 손가락이 다음 항목을 향해 움직였다.
창밖에서 첫 버스가 지나가며 도로가 잠깐 밝아졌다.
그는 그 빛을 보며 돈도 이렇게 깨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는 마지막으로 발행 어음형을 눌렀다. 화면이 바뀌자마자 문구가 먼저 마음을 건드렸다. 위험도가 가장 높지만 금리도 높은 상품. 남자는 웃지도 못한 채 침을 삼켰다. 마치 새벽의 적막 속에서 문 하나를 더 열면 더 따뜻한 방이 나오지만 그만큼 경고문도 두꺼워지는 느낌이었다. 이 상품은 아무 증권사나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었다. 일정 기준을 충족해 인가를 받은 곳만 취급한다는 설명이 짧게 붙어 있었고 그는 그 허들 자체가 신호처럼 느껴졌다. 진입이 어렵다는 건 사람들이 몰릴수록 논쟁도 커진다는 뜻이니까. 주요 사건은 그가 실제로 전환 버튼을 누르기 직전 동료에게 전화를 거는 장면에서 터졌다. 너 그거 바꿨다며. 진짜 괜찮아? 동료는 짧게 웃고는 말했다. 증권사 자체의 신용을 믿고 더 높은 금리를 선택하는 방식이야. 담보는 없지만 그 대신 신용도가 전부지.
그 말이 끝나자 사무실의 침묵이 다시 내려앉았다. 남자는 손가락을 화면 위에 올려두고 마치 계단 끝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사람처럼 망설였다. 놀라운 디테일은 돈이 어디로 가느냐가 아니라 누가 책임을 지느냐였다. RP형처럼 별도의 담보를 잡는 구조가 아니니 결국 발행 주체의 재무 건전성과 신용등급, 그리고 시장이 흔들릴 때의 유동성 관리가 핵심이 된다. 앱 속 약관은 작은 글씨로 출금 가능 시간과 적용 기준, 특정 시간 이후 입금은 다음 기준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조건까지 촘촘히 적어두었다. 그는 그 디테일이 오히려 신뢰를 만들기도 하고 반대로 불안을 키우기도 한다는 걸 깨달았다. 댓글창은 이미 뜨거웠다. 금리 높으면 무조건 좋은 거 아니냐 와 담보 없는데 위험한 거 아니냐가 맞붙었다. 누군가는 리스크 프리미엄을 이야기했고 누군가는 그건 도덕적 해이를 부르는 구조라고 반박했다. 더 높은 이자를 주는 만큼 위험을 감수하는 게 시장의 원리라는 주장과 위기 때는 믿음이 한순간에 흔들릴 수 있다는 경고가 교차했다. 남자는 결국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 대신 화면을 캡처해두고 자신에게 한 문장을 남겼다. 유혹은 금리에서 시작하지만 선택은 구조를 이해한 뒤에 끝난다. 그는 화면을 다시 넘겨 MMW형을 눌렀다. 머니마켓 랩. 이름부터 건조했다. 그런데 설명을 읽는 동안 새벽 사무실의 공기가 조금 달라졌다. RP와 MMF, 발행어음이 어떻게 굴리느냐의 이야기였다면 MMW는 어디에 맡기느냐의 이야기였다. 자금을 넣으면 증권사가 직접 위험을 떠안고 굴리는 대신 한국증권금융 같은 공적 성격의 기관의 예치에 흐름을 관리한다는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그는 창밖을 봤다. 먼 동이 트며 유리창에 희미한 빛이 번졌고 그 빛이 화면의 글씨를 잠깐 더 또렷하게 만들었다. 주요 사건은 댓글창의 분위기가 갑자기 정치 토론처럼 바뀌는 순간이었다. 예금자 보호는 되나요? 라는 질문이 다시 올라왔고 누군가는 단호하게 쳤다. 법적 보장이 없으면 불안. 다른 누군가는 반박했다. 구조적으로 분리되고 운용 리스크가 낮으면 실질적으로 안전. 논쟁의 이름은 딱 하나로 정리됐다. 법적 보장 vs 구조적 안전. 그는 그 말이 마치 양쪽 끝에 묶인 줄 같다고 느꼈다. 한쪽은 국가가 보장한다는 문장의 무게, 다른 한쪽은 설계가 부수적이다라는 구조의 설득력.
놀라운 디테일은 MMW가 무위험이 아니라 더 보수적인 설계라는 점을 스스로 강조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놀라운 디테일은 MMW가 무위험 설계다라는 점을 스스로 강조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우런 중염 자간비대가 무마더 지금 부겠다. 눌염 설계들라는 더 보수적인 설계딨다. 눌염 성난담 조라고 있었다. 웃겸에 가고 더 보수적인 부리는 따. 놀라운 디테일은 MMW가 무위험이 아니란 스스로 강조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예금자 봉구만든 부렸다. 단적은 자중구미다. 예금자 보호 대상은 아니고 다만 증권사 고유자산과 분리되어 관리되며 운용의 방향이 보수적으로 잡힌다는 안내가 조용히 붙어 있었다. 그는 속으로 말했다. 안전은 느낌이 아니라 설계의 결과. 그리고 짧게 웃었다. 결국 사람을 움직이는 건 금리의 한 줄이 아니라 자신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지에 대한 선택이라는 걸 이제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그의 손가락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를 했다. 이제 남은 건 상품 고르기가 아니라 흐름을 만드는 일이었다. 그는 마침내 메뉴를 닫고 자동이체 탭을 열었다. 선택은 상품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걸 이제 알았다. 진짜는 실행이었다. 첫 번째 단계, 수익 기준으로 CMA 다시 선택하기. 비대면으로 만들면 대부분 RP형으로 잡히는 기본값을 확인하고 필요하면 종류 변경을 눌렀다. 금리 차이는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자금 규모가 커질수록 체감은 완전히 달라진다는 문장이 새벽 공기처럼 차갑게 맞닿았다. 두 번째 단계, 현금 흐름 자동화 시스템 구축기. 월급날에 맞춰 급여 통장에서 고정 생활비를 제외한 여유 자금이 자동으로 CMA로 이동하도록 설정했다. 그리고 그 CMA를 출발점으로 삼아 매월 정해진 날짜에 ISA, 연금저축, IRP로 다시 자동이체가 이루어지도록 연결했다. 당신의 의지, 감정, 컨디션과 상관없이 돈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는 그 문장을 읽으며 잠깐 웃었다. 사람들은 돈을 아끼려다 자신을 믿지만 시스템은 사람보다 꾸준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다. 주요 사건은 설정 저장 버튼을 누르는 순간이었다. 완료라는 글자가 뜨자 사무실의 소음이 갑자기 멀어졌다.
환풍기 소리, 키보드의 타닥임, 창밖 첫 오토바이에 지나가는 굉음까지 모두 배경으로 내려앉고 화면 속 일정표만 또렷해졌다. 놀라운 디테일은 이 자동화가 단순 편의가 아니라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장치라는 점이었다. 현금은 이자를 받으며 대기하다가 정확한 시점에 투자로 전환된다. 이번 달엔 투자 타이밍을 놓쳤다는 말이 사라지는 구조. 그는 이것을 경제학의 언어로는 기회비용 최소화라 적어두고 심리학의 언어로는 현상유지 편향을 시스템으로 우회라 덧붙였다. 공개적 논쟁은 여전히 남았다. 수익이냐, 원금이냐, 법적 보장이냐, 구조적 안전이냐. 하지만 그는 결론을 강요하지 않았다. 다만 마지막 단계, 중장기 자산 증식 전략으로 확장하기를 적으며 속도를 늦췄다. CMA는 어디까지나 현금 관리의 도구, 진짜 성장은 그다음
S&P 500, 나스닥 100 같은 지수와 절세 계좌 조합을 공부하고 자신의 연령과 목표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점검한다. 그는 창문을 완전히 올렸다. 아침빛이 책상 위로 조용히 번졌다. 그리고 페이드아웃처럼 아주 낮게 중얼거렸다. 오늘부터 당신의 돈을 단 하루도 쉬게 하지 마십시오.